번역은 좀 되게 발전하고 싶었어요. 수입이 <laughs> 몇 달째 영 원이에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말이 백 번 천 번 생각해도 너한테 돈을 다 줄 수 없다. 그때 제가 가장 정말 바닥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, 아 이거 다 지나가. 이거 나 이길 수 있어. 인생 앞에 이렇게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번역가 그리고 이번에 작가가 된 노지양입니다. 영문학을 졸업하고 라디오 방송 작가를 했어요. 저는 사실은 별로 어려움을 모르고 자란 것 같아요. 건강한 몸으로 태어나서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부모님의 착한 자매들의 대학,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서 구사학번이니까 상당히 문화적으로도 풍요롭고 정체성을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전 대학교 시절을 보냈어요. 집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<laughs> 새소리 들으면서 음악 들으면서 오프닝 멘트 쓰고 그게 라디오에서 나오고, 그때는 그게 그렇게 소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그거 너무 작가가 되고 싶어. 나 그래서 그것 원고로 해서 책도 낼 거야.
어.
그래서 이제 방송 작가를 하고 계속 뛰어다니면서 섭외하고 잔심부름하고, 그러니까 환상이 좀 깨졌던 거죠.
음.
그러니까 좀 철이 없으니까 내 글을 쓰고 싶은데 거기서 거의 글을 쓸 기회가 없고 이렇게 약간 이 등 시민처럼 다뤄지니까 서브 작가.
음.
그러니까 제 약간 학벌에 대한 자신, 자존심이 좀 상했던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렇게까지 되지 못하고 그냥 그만두게 된 거죠. 어, 결혼하고 아이 낳고 번역을 시작했어요. 번역가가 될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번역은 뭣도 모르니까 저 혼자만 보면서 그냥 풍덩 <laughs> 뛰어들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대가 너무 없었죠. 어, 아이한테 옆에 있어주고 싶다. 이것도 컸어요. 음, 집에서 할 수 있는 거구나. 책 하나 맡기가 신인 번역가는 쉽지 않거든요. 기획서라는 걸 써야 돼요. 한 정말 한 십만 원 정도 받고 책을 다 읽고 정리를 막 열 장씩 해서 주는 거예요. 이 책이 괜찮은지 보고 괜찮으면 너를 시키겠다. 아닐 수도 있고. 그것도 한 오십 권 넘게 쓴 것 같아요. 또 샘플 번역이라고 한번 한 장만 해줘봐 이렇게 얘기해서 하면 떨어지기도 하고. 번역은 좀 되게 발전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거 잘해낼 거야. 다음에는 꼭 음, 샘플 번역 붙을 거야. 한 페이지, 두 페이지 하는데 한 장장 다섯 시간 막 걸리기도 하거든요. 어려운 부분은 아이 시어머니한테 맡기고. <laughs> 요즘엔 그런 일이 잘 없는데 예전에는 출간, 책이 출간된 다음에 입금을 한다는 계약서들이 많았어요. 그러면 책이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. 그러면 일을 해놓고 그냥 수입이 <laughs> 몇 달째 영 원이에요. 막 이렇게 쪼들리다가 갑자기 한꺼번에 들어오면 다 써버리고 <laughs> 그러기도 하고 계획적으로 저축도 잘 안 되고. 제가 이렇게 손해를 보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지만 제가 레베카 트로이스터의 싱글 레이디스라는 책을 보면 우리가 일을 짝사랑하는 게 아니라 일이 사랑해줄 수 있다 그런 말 들었는데 저도 괜찮아, 너 밥도 사주고 <laughs> 너 잘하고 있어 이렇게 계속 말해주는 건 가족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일이었던 것 같아요. 한 권 한 권 하고 이제 자리를 잡아서 아, 너 너무 이제 안정됐다 하고 있을 때 몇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었어요. 처음 내는 출판사였는데 원서랑 다 대조해서 이거 틀렸다, 너 이거 틀렸다 이러면서 나한테 다 보낸 거예요. 그래서 뭐 다른 번역가가 해야겠다. 알았어요. 고치고 고치고 또 보내서. 그러다가 결국 어, 노지양 씨 왜 이렇게 번, 실망했다. 응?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말이 백 번 천 번 생각해도 너한테 돈을 다 줄 수 없다. 나는 진짜 진심을 다해서 원문 다 해석하려고 했는데 오역이 있을 수 있었겠지만 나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. 정말 아, 번역 그만해야 되겠다. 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. 그때 제가 가장 정말 바닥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 잘했다는 얘기를 왜 이렇게 나는 못 들을까? <laughs> 혹시라도 그런 말이 한마디만 해줬으면 다시 기운내서 할 텐데 그러면서 비교하는 버릇 같은 게 계속 생기는 게 나만 아, 지지라는 번역가 <laughs> 이런 대접받고 조금 더 이것보다 더 나았어야 되지 않나? 이런 생각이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. 뻘이 어떤 저를 올가매고 있었던 것도 같아요. 어떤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, 된다는 이 무의식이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. 그런 얘기도 막 적어놨었어요. 어떤 미국 코미디언인데 어, 상황이 좋아질 것 같지? 안 좋아져. 너는 좋아져. 이렇게 얘기해요.
다른 걸로 책으로 덮어야죠. <laughs> 다른, 다른 기억으로 덮어야죠. <laughs> 아, 이거 다 지나가. 이거 나 이길 수 있어. 내가 버틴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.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어요. 결국 그 책이 나오고 제가 인정을 받고 더 웃게 되고 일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해서 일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이 작업실에 와서. 너무 신나서 일 많이 하고. 음. 공부를 잘했던 거야. 그게 내 인생을 절대로 책임져 주지 않아. 이것 때문에 내가 더 남들보다 잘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. 이 정도도 괜찮아. 내 어떤 특권의식 같은 거 버릴 수 있었어. 이런 것들을 얻은 거는 실패 아니면 없잖아요. <laughs> 실패하지 않고는 인생 앞에 이렇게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? <laughs> 그리고 이번에 그 번역했던 경험과 제 감성을 바탕으로 첫 책을 출간했습니다. <laughs> 솔직하게 그냥 재미있게 썼다고는 생각했지만 생각보다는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. 사십 대의 글이라는 게 조금 저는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삼십 대에 썼으면 저는 좀 예쁜 척, <laughs> 더 멋있는 척, 고고한 척 했을 수도 있고 조금 저를 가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봐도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다, 그런 정도. 내가 더 실패보다 큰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. 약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은, 더 겸손한 마음으로 꿈을 이루고 조금 더 내가 실패를 통해 달라진 사람이 됐다고 인정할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해요. 뭐 책을 낸 적도 없고 <laughs> 그럴 수도 있고.